로봇으로 살아남기 첫 번째 규칙은 물을 피하라! 기발한 아이디어가 더 필요하다면 새 채널 WooHoo를 확인하세요. 밑에 링크 따라가서 구독 눌러주세요. 로봇 로비는 충전 중. 하지만 친구 등살에 깨어났어요. 안아줘. 아니, 그렇게 세게 말고. 아, 좋은 생각. 간식은 누구나 좋아하죠. 이것도 아니면 모터 오일을 마시면 기분이 좀 풀릴까요? 빈 병을 금색 물감으로 칠하고 모터 오일 라벨을 붙이세요. 사과 주스에 식용 펄가루를 타서 병 안에 넣어주세요. 모터 오일로 스트레스 풀어봐. 완전 맛있어. 으, 로봇들은 취향도 참 이상하지. 모터 오일은 자동차한테 양보할게요. 셀카 타임. 어머, 내 폰! 폰에 문제가 생겼나요? 로비가 와서 도와줄게요. 휴, 괜찮아요. 그래도 보호장치를 해주는 게 좋겠어요. 새로운 폰 케이스 장착! 폰 케이스를 은색으로 칠하세요. 안 쓰는 너트와 와셔, 기어, 용수철을 준비해서 그중 몇 개는 금색으로 칠하고 와셔 두 개를 철사로 연결해서 글루건으로 폰 케이스에 붙여주세요. 와우! 역시 로비는 천재! 이 케이스 확실하죠? 로비야, 좀 웃어봐. 셀카 찍게. 김치. 로봇들은 그림 그릴 줄을 몰라요. 픽셀만 잔뜩 그리고 있네요. 어떻게 가르쳐주죠?
로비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림 그리는 기계를 만들어봐요. 컴퓨터 펜에 날개 세 개를 잘라내고 은색으로 칠해주세요. 배터리의 윗부분을 펜치로 뜯어내서 플럭스를 바른 다음 인두기로 양극인 빨간 전선을 음극인 별 모양 쪽에 붙이고 음극인 까만 전선을 양극인 동그라미 쪽에 붙여주세요. 펜의 구멍에 고무줄을 끼우고 여러가지 색의 사인펜을 꽂아준 다음 뚜껑을 빼고 종이에 올려주세요. 배터리를 끼워주세요. 어머, 그건 무슨 장치예요? 설마 로비의 심장? 잠깐! 사인펜을 꽂아주면 된답니다. 어머! 추상화 작품이 완성되었어요. 역시 기술의 힘은 대단해요. 간식 먹을래? 안 돼! 인간의 음식을 먹으면 에러가 나요. 그래? 그럼 기계 음식은 어때요? 초코칩을 중탕으로 녹여서 기어 모양 틀에 붓고 다 굳으면 금색 식용 펄가루를 발라주세요. 원통 모양 상자를 은색 스프레이 페인트로 칠하고 기어 초콜릿을 넣어주세요. 로비 마음에 들까요? 로봇들도 초콜릿은 좋아하죠. 우리 공통점이 하나는 있네요. 로비, 나랑 춤출래? 로봇들은 춤을 추지 않아. 아니, 방법을 모를 뿐. 설정을 좀 바꾸고 디스코 모드를 켜주면 되죠.
어머, 이렇게 춤을 잘 추는데. 로비, 넌 숨겨진 재능이 참 많구나. 파티에 초대받았어요. 신발을 좀 갈아 신어야겠네요. 뭘로 할까? 운동화? 샌들? 안 되겠다. 당장 벗어. 어, 좋은 생각. 우주 신발은 어때요? 낡은 운동화에 끈을 빼내고 금색과 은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한 다음 글루건으로 앞부분에 너트와 와셔를 붙이고 철사로 연결해주세요. 윗부분에도 너트와 와셔를 겹쳐서 붙이고 구멍에도 조그만 너트를 붙여주세요. 투명 호스의 한쪽을 핫글루로 막고 물에 물감을 타서 주사기로 넣어준 다음 너트를 붙이고 핫글루로 막아주세요. 반대쪽에도 너트를 붙이고 운동화에 붙인 다음 신발끈 대신 전선을 매주세요. 우주 신발이 로비한테 잘 어울리죠? 이제 인간들 파티하는데 가보죠. 파란 눈 친구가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어요. 친구야, 이거 진짜로 해보자. 레이저 총으로 장난감 총을 은색으로 칠하고 여러 가지 색으로 디테일을 넣어주세요. 양쪽에 너트 몇 개를 붙여주세요. 투명 호스의 한쪽을 핫글루로 막아주세요. 물에 보라색 물감을 타서 식용유를 섞어준 다음 주사기로 호스에 넣고 반대쪽도 핫글루로 막아서 너트에 붙여주세요. 그럼 배틀 시작! 총을 쏴봐요.
인간 대 로봇! 기계의 반란이 시작됐어요. 적군이 불을 껐어요. 문제 없어요. 로비에겐 레이저 고글이 있으니까. 용접 안경에 플라스틱 판을 떼어서 빨간 플라스틱 필름에 대고 따라 그린 다음 잘라서 안경에 넣어주세요. 안경을 해체해서 금색과 은색으로 칠한 다음 다시 조립해주세요. 옆쪽에 구멍을 뚫고 레이저 포인터를 넣어준 다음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어두운 곳에서도 레이저로 타깃을 정확히 맞출 수 있어요. 파란 눈이는 그만 항복하시지. 오늘의 로봇 발명품 마음에 드나요? 여러분도 로봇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나요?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기발한 아이디어 놓치지 마세요.